이거는 살짝 민망하기도 한데 선물해 준 건데 그럼 너만 알고 있으면 나한테 디엠을 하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이렇게 다 적으세요. 그만 물으세요. 그리고 이거 이거 이제 필기합시다. 적지 마세요. <laughs> 자료하면 나을 것 같아. 이건 광고 아니에요? <laughs> 이거요? 근데 진짜 미안한 게 까먹었어. 아 진짜 쏘리. 어, 이거 보면 아 이거 보면 연락 좀 주세요 나. 궁금러들 안녕. 나는 라치카의 황금 막내 시미즈라고 해. 반말을 일단 해야 되니까 말 좀 놓을게. <laughs> 일단 우리 라치카 멤버 중에 내가 첫 손님이라고 하니까 아 좀 잘해야 될 것 같은데 두 번째 손님은 누구예요? 근데? 아직 안 정해졌나요? <laughs> 제가 추천 많이 할게요. <laughs> 아 그리고 또 어, 여기가 익숙한 게 나 그 시미즈 브랜드, 힐 브랜드 룩북 촬영 때 여기서 한번 했어가지고 어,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여기서. 요즘 감사하게도 불러주시는 곳이 많아서 열심히 방송활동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또 어제까지 새벽 연습을 또 했어요, 저희 팀끼리. 그래서 아, 또 반말을 또 해야 되니까. 어, 그래서 아무튼 조금씩 우리도 무대도 하고 워터밤 축제에 또 초대가 됐어. 그러니까 어, 막 뛰어놀 생각하니까 벌써 너무 신이 나는데 궁금러들도 이거 보면 꼭 와줘야 돼. 내가 나온다는 소식에 우리 궁금러들이 나에게 질문을 남겨줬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볼게. 내가 어떤 질문을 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디 미미띠. 난 띠라고 해. <laughs> 미미띠. 진짜 숨기고 싶은 흑역사 하나만 알려주세요. 저만 알고 있을게요. 그럼 너만 알고 있으면 나한테 디엠을 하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하, 진짜 흑역사를 얘기를 하는 게 맞겠지? 진짜 흑역사 이거 진짜 너만 알고 있어? 내가 서울에서 처음 상경해가지고 이제 대구 출신이니까 와서 처음 솔로 대회를 나간 게 있어. 아마 그 대회 이름이 하이라이크 볼 원인가 투였나? 아무튼 그게 되게 앳되기도 하면서 내 춤이 아직 하나도 농익지 않은 그 날 것 그대로의 모습이 있거든? 그때는 아직 시미즈가 아닌 희정이야. 희정이의 춤을 온전히 볼 수 있지? 그리고 하, 하나 더는 어, 이거는 조금 봐줬으면 하는 거긴 한데 그 스우파 때 나 그 계급 미션 할 때 있잖아. 춤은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서 얘기를 하는 건데 그 전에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장면이 있어. 좀 재수없는 장면인데 막 머리를 넘겨가지고 막 준비를 막 하는 그 동작이 어, 너무 꼴보기가 <laughs> 싫은 거야, 그걸 보는데. 그래서 그 이후에 춤은 괜찮은데 뭔가 그 나 진짜 나 이제 시작한다, 시동 건다 이런 그 느낌이 어, 조금 재수없더라고. 그래서 그걸 조금 별로 안 좋아해. 그 다음 어, 오르아님? 아, 오라띠? 까무잡잡한 피부가 너무 예쁘신데 주기적으로 태닝을 하시는 건가요? 어, 너무 감사하게도 태닝을 했던 걸 알아봐 주시네. 원래 나는 한 이 년간 엄청 까만 피부로 다녔었어. 지금은 그냥 하얘졌다고 생각하면 되고 에이치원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냥 딱 봐도 아, 태닝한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안 한 지가 또 일 년이 넘었지. 나는 태닝한 피부를 좋아해서 지금 아직 고민 중. 다시 할까 말까? 뭐가 나 어울리는지 말 좀 해줘. 치킨은 반반띠. 무인도에 가게 된다면 챙겨가고 싶은 세 가지는 무엇인가요? 사람도 되잖아. 라치카 언니들을 끌고 갈게. 얼마나 재밌어. <laughs> 그, 그 언니들이랑 같이 그냥 수다 떨고 살짝 휴양지 온 느낌으로 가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어, 캠코더를 들고 가고 싶어. 그 휴대폰도 안 돼. 캠코더 그 감성. 브이로그를 찍으면 어떨까? <laughs> 우리끼리 그냥 컨텐츠 하나 뽑고 뭐 재밌을 것 같아. 캠코더로 감성이. 그리고 마지막은 그 내가 어디서 영상을 봤는데 전시회장에서 엄청 고가의 물품을 누가 훔쳐간다고 하는 걸 봤거든? 너무 똑똑한 발상인 거야. 그렇게 되면은 그 고가의 물건을 찾으러 나한테 올 거 아니야. 그래서 나는 좀 가방 위주로 이 샤넬 매장에 가가지고 싹 훔쳐오면 어떨까? <laughs> 궁금러들이 나한테 이렇게 관심이 많을 줄 조금 예상했지만 또 이렇게 읽어보니까 너무 좋네. 사실 안무가인 내가 이렇게까지 관심을 많이 받아도 되는 건가 싶을 때도 있는데 지금은 그냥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잔뜩 누리고 있는 중이거든. 나한테 궁금한 게 생기면 인스타에 종종 소식 보러 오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우리 궁금러들이 또 알고 싶은 게 있지. 이걸 보는 이유. 바로 What's in my bag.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어제 그냥 매던 가방에 날거 그대로 가져왔거든? 이제 공개해볼까? 지금 너무 많이 매서 최근에 기스가 많이 났어. <laughs> 진짜 꾸밈 없는 모습 그대로. 이거는 어, 요즘 내가 조금 관심 많이 가져하는 브랜드 자크미스인데 블랙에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딱 박혀있고 그냥 깔끔하게 골드로. 그래서 편하게 데일리템으로 항상 늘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이게 좋은 게 그래서 지갑이 조금 어, 커서 사이즈가 부피감이 있어서 그냥 카드만 빼서 이렇게 다니고 있어. 그 다음에 안에를 자 살펴봅시다. 어, 여기 안에 사실 부피가 크진 않은데 들어갈 수 있는 거 다 들어가거든? 요즘에 내가, 아, 나 요즘 아니고 이건데 알러지 약이거든? 이거는 사실 평소에 막 다니, 들고 다니다기보다는 집에 있을 때나 차에 늘 가지고 있는 아, 약인데 내가 고양이 털, 강아지 털 알러지가 있어서 예전에 리안이 집 가가지고 하룻밤 잤는데 고양이들이 많잖아. 그래서 여기에 확 올라온 거야. 그때 처음 이거를 사서 먹어봤는데 한, 한 시간 안에 바로 가라앉더라고. 그래서 그 이후로 또 최근에 또 이사를 해가지고 집에 먼지도 많고 꽃가루 알러지, 알러지도 있고 해서 이게 아는 사람들 알 텐데 이걸 막 미친 듯이 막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그러면은 눈 아래 기스도 나고 막 그렇단 말이야. 그래서 딱 이거 하나 먹으면은 괜찮아져. 추천. 이건 광고 아니에요? <laughs> 그 다음에는 이거는 정말 궁금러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아이템일 수도 있는데 렌즈. 내가 한 삼 일에 한 번꼴로 질문 받는 렌즈. 렌즈 뭐 쓰세요? 근데 한 번도 다른 데서 공개를 안 했어. 근데 왓츠인마이백에서 할게. 어, 러시안 스모키예요. 오렌즈의 러시안 스모키 다 적으세요? 그만 물으세요. 그리고 <laughs> 이거, 이거 이제 필기합시다. 이거는 내 주위의 댄서분들, 지인분들한테도 다 소개한 아이템이거든. 이게 혼혈 렌즈인데 직경을 좀 작게 만들어줘. 그래서 어, 특히 화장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. 나는 올리브 컬러를 가장 좋아하고 올리브 컬러는 살짝, 어, 화사한 느낌이고 이거는 살짝 센 이미지로 갈 때 그레이 컬러. 이건 진짜 이 년 정도 쓴 것 같아. 러시안 스모키. 오렌지에서 선물 줄 법한데 왜 안 주지? <laughs> 어, 요거 선글라스인데 이거는, 어, 그 댄서 친구들 모아나, 킹키, 제모, 도훈이가 선물해준 잇 아이템. 그냥 요즘에는 그, 그냥 가볍게 입고 추리닝 입고 그냥 이거 하나 딱 착용하는? 그 다음은 아, 화장품으로 넘어가 보면 나는 그냥 평소에는 수정용 화장품을 립이랑 컨실러만 들고 다니거든? 그래서 쌩얼일 때도 사실 팩트는 조금 너무 뜬다고 해야 되나? 그냥 딱 봤을 때 쌩얼에다 팩트만 바르면? 그래서 눈 화장을 안 할 거면 그냥 컨실러만 발라. 그래서 피부 그냥 잡티 가리개만 하는 편. 루나. 루나의 이것도 내가 진짜 오 년은 쓴 제품. 또 화장품. 어, 최근에 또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버버리 립스틱인데 내가 정말 좋아하는 컬러야 이게. 짜자잔. 이런 누드, 누디한 거는 어떤 컬러를 바르고 그 위에 그냥 한 번만 더 덧칠해주면은 조금 고급진 느낌이 나. 그래서 이 제품 너무 내가 잘 사용했어. 고마워요, 생일 선물. 골드, 심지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골드.
누가 선물해 줬어요?
이거요? 근데 진짜 미안한 게 까먹었어. <laughs> 아, 진짜 쏘리. 어, 이거 보면, 아, 이거 보면 연락 좀 주세요, 나. <laughs> 아니, 그, 서, 그 카카오 선물로 받아가지고 죄송해요. 그러니까 꼭 이거 누가 사주는 건지 나한테 연락 좀 해줘요. 어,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는 살짝 민망하기도 한데 팬분이 선물해 준 건데 이거 나 스티커. <laughs> 이거 그냥 나 만난 사람한테 그냥 주고 있어 다. 그냥 볼게. 이거 좀 자랑하고 싶어서 들고 나왔는데 또 내가 두 가지 자아로 다니는 걸 좋아하잖아. 심희정, 시미즈. 좀 인간미 있는 심희정의 스티커를 또 만들어주셨어. 귀엽지? 그 다음에는 또 무대 위에서는 시미즈를 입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울상이 시미즈. 귀엽지? 이거 남들이 원하진 않아도 그냥 내가 주고 있어. <laughs> 그냥 <laughs> 귀엽잖아. 이렇게 짠. 나중에 궁금러들이 지나가다 나 마주치면 이거 하나 달라 해야겠지? 내가 줄게. 아, 이쁘다. 그 휴대폰 또 귀엽지? 이것도 여기 선물해 주신 건데 이게 시, 시미즈가 있거든. 근데 S가 지금 살짝 떨어지려고. <laughs> 아무튼 그만큼 내가 너무 잘 쓰고 있다는 거. 이렇게 해서 시미즈의 What's in my bag이었습니다. Daily What's in my bag. 어때? 진짜 진짜 다 했어 나. 근데 이 가방 완전 너무 좋지 않아? 작은데 지금 몇 개야? 하나, 둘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나 들어있어요. 이제는 내가 What's in my bag을 촬영하면서 알게 된 또 좋은 아이템을 소개해주려고 해. 디엠으로 뭐 스킨, 기초 제품, 팩트 뭐 쓰냐고 물어봤던 궁금러들, 지금 당장 다음 영상을 클릭해줘. 조금 이따가 만나. 안녕.